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빨리 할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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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셋, 넷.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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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아, 왼쪽이 안 된다.
하나. 다리 모양을 찍어 뒤에서.
다리 모양 찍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해돼? 이해돼?
여기가 안 돼요.